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돈되는 부동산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case by case study 사례는 부안입니다. 네, 부안은 다른 말로 하면 새만금이라 할 수 있는데요. 새만금은 김제, 부안, 군산이죠. 이거 합칭을 이제 새만금이라 하는데요. <coughs> 새만금 사진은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여의도의 100배가 되는, 100배 이상이 되는 땅이 이 새만금이고요. 이 바다를 매립해서 만든 게 새만금이죠. 결국 지도가 바뀌는 거죠. 그래서 뭐 매립이라 하면은 여러 가지, 여러 또, 뭐 이런 사례가 일본도 있습니다. 일본도 이런 바다를 매립해서 한 사례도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수도권에는 인천의 송도, 거기는 이제 뻘밭이나 바다를 매립해서 한 데도 있고요. 과거에도 제가 일 때문에 다녀보니까 인천 남동에 남동단에 고잔동이라고 있어요. 그 주변도 과거에는 바다가 물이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자리도. 근데 거기 공단을 이제 다 매립해서 그 이제 공장을 지은 거죠. 그 회사는 사출회사인데 그 회사에 통해서 제가 들었거든요. 방문을 해서. 그래서 이런 방문한 것도 부동산에 좀 도움이 되네요. 자, 왜 이 부안의 어떤 이런 부동산 사례를 보느냐 하면은 여기 관광레저 용지잖아요. 관광레저 용지. 일단 큰 그림은 새만금이 요즘에 포지션 어떻게 되냐 이걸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새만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새만금을 아시다시피 새만금 2차 전지가 지금 굉장히 좀 <coughs> 많이 핫하잖아요. 새만금 2차 전지는 정말 현재 지금 10조가 넘는 10조가 넘는 새만금이 10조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10조 이상의 투자를 많이 기업을 했거든요. 보다시피 이건 뭐 10월 기사인데 새만금 산단 투자 10조 달성 초읽기 뭐 그래가지고 새만금은 이미 10조 이상의 투자를 했어요. LS그룹은 1조를 투자했지, 그 다음에 1조 8조 투자했지, 그 다음에 SK, 그 다음에 GS, 그 다음에 에코프로, 그 다음에 에코앤드림 뭐 등등 다양한 회사들이 이미 많이 투자를 많이 했어요. 사실은 보다시피 새만금 투자 유치 10조 달성 원동력 해가지고 많이 했었는데요. 새만금이 그동안 잼버리 이후로 많이 약간 좀 굴름이 했죠. 우울했죠. 그랬었는데 이게 지금 여든 야든 간에 이 새만금을 중단할 수가 있나요? 이거 어떤 정치를 다 떠나서 내 성향이 어디냐 다 떠나서 이게 중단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제가 볼 때 중단할 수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여기다 돈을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했는데 여기에다 막는다? 그거는 그 십보가 아주 나쁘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이렇게 이미 투자를 했는데 이만큼 국가도 여기 매립해서 여기 땅이 이렇게 바뀌었는데 여기다가 이제 더 이제 갖고 더 멋있게 갖고서 아주 멋있게 좀 해야 되겠죠. 실패하지 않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새만금을 좀 봤더니 더 깊이 파고 들어봤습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걸 좀 이런 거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자, 용도 지역이 변경이 되었는데 보다시피 1종, 2종, 3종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5층 이하, 보통 뭐 20층 이하, 뭐 18층 이하, 뭐 또는 뭐 되는데요. 물론 지자체마다 다릅니다. 아산 같은 경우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도 지금 28층짜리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자체마다 어떤 층수 제한이 그게 풀린 지가 오래됐어요. 2종이라고 검색하면 18층이라고 나오는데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이제 과거의 지식이죠. 죽은 지식이죠. 보다시피 1종, 2종, 3종이 있는데 보다시피 어떻게 됐죠? 면적이 더 늘어났죠. 1종 늘어났고 2종도 늘어났고, 그쵸? 자, 이것만 봐도 이제 여기가 개발되냐 안 되냐 좀 확인할 수 있는데, 특히 보면 보존 생산 계획관리, 보통 이제 계획관리를 투자하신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만, 어쨌든 전 계획관리보다는 뭐 이런 주거지를 더 좋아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모든 게 다 지금 특히 바뀌어버렸죠. 다 증가로 바뀌어버렸습니다. 계획관리도 더 늘렸고 생산관리도 늘렸고 봤는데, 보통 이 보니까 농림지역이 이 계획관리, 생산관리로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대신 농림지역을 많이 감소가 되었죠. 그러니까 농사만 질 수 없는 땅이 이제는 개발할 수 있는 뭐 계획관리라든지 <clears throat> 이렇게 생산관리라든지 이렇게 바뀌었다는 겁니다. 아, 이게 아주 부안 쪽에 아주 개발을 하는데 도시가 개발에 확장하는데 아주 큰 시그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2종 1종에도 마찬가지고요. 아, 그래서 이런 거 봐도 너무 좋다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하여튼 쭉쭉 보면은 뭐 계화면 쪽도 보시면 농림지역이 생산관리, 계획관리 많이 바뀐 걸 알 수가 있고요. 보다시피 이런 이제 디테일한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이 내용이 바로 이제 앞서 말씀드렸던 이거였고요. 이렇게 증가가 많이 되는 걸 봐도 부안 쪽은 분명히 새만금에 인구가 29만 정도 되나요, 거기가? 근데 지금 60만을 잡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새만금도 기본계획을 예전에 잡았을 때 평타점 잡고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희 핵심은 이 관광레저 용지 가까운 지역을 봤더니 여기 계화면, 화서면인데 계화면 의복리. 왜냐면 의복리라고 부안군 기본계획 보시면 의복리라고 옛날 말로 돈지마을이죠. 돈지마을을 개발한다고 나와 있어요. 부안군 기본계획 보시면 돈지마을이라고 있거든요. 거기 개발한다고 나와 있어요.
예, 거기가 의복리예요. 그래서 의복리를 어딘지 찾아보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의복리는 바로 여기입니다. 의복리 검색하니까 쭉 나오죠. 의복리가 나오는데 여기가 보다시피 관광지고요. 여기가 관광지, 여기가 청호저수지. 청호저수지 하면 뭐죠? 우왕 백오르스처럼 생각할 수가 있겠죠. 여기가 많이 연인들 생기는 카페, 뭐 스파게티집, 그 다음에 마트, 뭐 다양한 이마트, 롯데마트 들어올 수도 있겠죠. 이런 청호저수지 주변에 저층이야. 예, 아주 작은 건물들이 이쪽도 많이 생길 수도 있고, 또한 이쪽이 지금 1종, 2종의 여기가 보시다시피 1종과 2종 일반 주거지, 여기 상업지 쪽 너무 작잖아요. 그러니까 이 주변이 개발이 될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이쪽에 턱없이 부족하기 때문에 주거 공간이. 그래서 여기 관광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로를 돌아가지고 이렇게 들어오면 되거든요. 이 도로가. 네. 그 이쪽에는 다 지금 현재는 소로로 되어 있어요. 2차선인데 여기는 2차선. 네. 하지만 보다시피 아주 땅은 이쁘잖아요. 땅 모양이 아주 이뻐요. 그래서 이런 걸 좀 투자하셔도 지금 2차전지 투자 기업들이 이제야 지금 착공하고 있고, 그 다음에 2년 후에 보통 준공되기 때문에 그때 돼서는 더 인구들이 늘어나고 하기 때문에 이쪽에 더 배후도시로서 더 늘어날 것이다 좀 생각하고 있어서 2, 3년 후에는 더 좋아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하여튼 이런 투자 아이디어도 있다. 아이디어를 다시 말씀드리면 아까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계획관리, 생산관리, 농림지가 계획관리, 생산관리로 많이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그 다음에 주거지도 증가했다는 거, 그리고 이 관광지 주변은 사람들이 많이 몰리기 때문에 이 주변에 계화면 돈지마을, 즉 의복리를 좀 보라는 거죠. 네, 오늘의 영상은 부안군 계화면 의복리였습니다. 네, 또 다음으로 좋은 영상을 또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제가 요즘에 아산에 대해서 많이 올린 거 알고 계시죠? 다음에 다시 한번 아산에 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